오늘은 모란과 작약을 표현해 보겠습니다. 우선 모란과 작약이 어떻게 다르냐고 묻는 분들이 많아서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작약은 1년생으로 새 봄에 싹이 트고요. 봉오리가 특징적으로 모란과 달라요. 동글동글 귀엽게 생겼죠? 꽃이 활짝 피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모란과 작약을 구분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. 물론 작약이 종류가 훨씬 많아요. 오글오글 겹꽃도 있고요. 정말 약재로 쓰이는 작약은 너무너무 종류가 많아서 여기에 다 그릴 수는 없고요. 목단과 비슷한 우리가 많이 보는 것을 표현하고자 해요. 지금 보시는 것은 목단이에요. 모란이라고도 하지요. 나무 줄기가 보이지요? 다년생이니까요. 봉오리는 어때요? 아까 작약이 동글동글한 것과 달리 장미꽃같이 뾰족한 통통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그러나 꽃이 피기 시작하면 목단과 작약은 별로 구분이 안 되게 똑같이 예쁘게 피어난답니다. 지금 표현하는 것은 동글동글 작약 같지요? 작약이든 모란이든 여러분이 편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을 해보세요. 그러면 잘 봐두었다가 따라서 한번 해보기로 해요. 이제 씨방을 그려 넣습니다. 꽃받침을 표현하고요. 꽃대도 표현해 봅니다.
14시간 비행기를 탄 적이 없잖아. 한 번도 안. 이게 옛날에는 11시간 탔는데 소련하고 우크라이나.